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 시간 말씀을 전하는 제 마음 가운데 성령으로 조명하시고 그리하여 순수한 복음을 온전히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곳에 먼 거리까지 나아온 아버지께서 부르시고 예배케 하시는 우리 여전도의 모든 성도들 한 명 한 명에게 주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또한 주의 말씀을 밝게 깨달을 수 있도록 그 마음 가운데 성령으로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귀를 열어 듣게 하시고 눈을 열어 보게 하시며 마음을 열어 깨닫게 하심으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여전도회 회원들 한 명 한 명을 향한 그 사랑, 그 시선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또한 그 마음이 회복되어 하나님 주신 이 귀한 사명을 능히 잘 감당하는 우리 강원노회 여전도회 모든 회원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말씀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들 성경을 많이 보시죠? 성경을 보면 굉장히 많은 것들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아십니까? 성경은 결혼식으로 시작해서 결혼식으로 끝나는 거 아십니까? 성경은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처음 만나는 모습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가 결혼하는 모습으로 성경은 시작됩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 성경 요한계시록이죠. 요한계시록 어떻게 끝납니까? 신랑 대신 신랑 대신 예수님과, 그러니까 두 번째 아담, 마지막 아담 오신 예수님과 신부 대신 교회의 아름다운 결혼으로 마무리합니다. 물론 그 중간에도 결혼의 이미지는 정말 많습니다. 결혼식의 이미지는 아주 많이 나옵니다. 대표적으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율법을 이렇게 받을 때 그 이미지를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결혼식이라고 말하는 신학자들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신약성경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첫 표적을 행하신 그 사건이 언제인지 혹시 기억나십니까? 맞습니다. 가나 결혼식 잔치입니다. 이외에도 결혼의 이미지는 정말 많이 있습니다. 성경에 많이 나옵니다. 결혼식 하면 우리가 빠질 수 없는 것이 있죠. 뭡니까? 예물입니다. 예, 술, 우리는 이제 예수를 믿기 때문에 <laughs> 예, 물론 이제 믿지 않는 사람들은 물론 결혼식 하면 빠질 수 없는, 잔치하면 빠질 수 없는 술인 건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남녀의 한 가정을 이루는데 빠질 수 없는 게 예물이라 볼 수 있죠. 그죠? 대표적인 게 예물 중에서는 보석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다이아몬드 혹시 본 적 있습니까? 예, 물론 다이아몬드 보기가 참 쉽지는 않습니다. 그 다이아몬드를 이렇게 보면요, 정말 그 빛깔이 정말 묘해요. 아니, 묘하다 못해 영롱해요. 마치 내가 뭔가 최면에 걸린 것처럼, 와, 멀리서 보면 전혀 아닌데 가까이 보면 볼수록 그 빛은 정말 영롱하고 묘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석이 나옵니다. 아니, 그 다이아몬드보다 더 좋은 보석들이 나옵니다. 하나님과 아담이 처음 만나는 그때 그 장소에 보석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본문이 마치 아름답고 마음이 설레이는 결혼식을 생각나게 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들에게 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그 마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이 말씀을 잘 듣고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떠한 존재인지 깨닫는 시간, 그리고 상처받은 영혼이 치료되어지는 시간, 그리고 잃어버린 소명을 되찾는 복된 시간 되기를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본문 4절입니다. 본문 4절에 보면요, 두 단어가 반복되어 나옵니다. 한번 본문 4절 한번 봐볼까요? 본문 4절에 보면 반복되는 두 단어가 나오는데 뭐와 뭡니까? 하늘과 땅이죠. 맞습니다. 하늘과 땅입니다. 처음에 하늘과 땅 나올 때는 어떻게 말합니까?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라고 말씀하는데 그 다음 하늘과 땅은 어떻게 말이 나옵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차이가 보이십니까? 아이들 괜찮습니다. 아이들 시끄럽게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나오는 건 정말 복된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을 이렇게 떠든다 해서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저한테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무슨 차이가 보입니까? 맞습니다. 순서가 바뀌었죠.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결코 성경은요, 대충 쓴 게 아니에요. 이유가 있어요. 하늘과 땅이 순서가 바뀝니다. 성경에서는 어떤 것을 강조하고자 할 때 특정한 단어를 앞으로 배치합니다. 그렇게 해서 순서를 바꿈으로써 어떠한 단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말씀을 강조합니다. 즉 하나님은요, 하늘보다 땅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하늘보다 땅을 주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왜 땅을 주목하고 있는 걸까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땅은 하늘에 비하면 정말 보잘것없습니다. 넓이를 보십시오. 얼마나 넓습니까? 높이와 깊이를 보십시오. 하늘 못 따라갑니다. 아름다운 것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늘의 저 아름다운 것들, 하늘에 떠있는 구름들, 그리고 무지개, 그리고 저녁 노을 지는 그 노을, 그리고 그 황홀한 그 아름다움. 아마 감성 있으신 분들은 그 아름다움을 이루 표현 못할 것입니다. 계절마다 그렇게 변하는 별들의 모습들 각기 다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땅은요, 하늘에 비하면 보잘것 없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광대하고 아름다운 그 하늘이 아니라 땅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땅을 주목하고 있는 걸까요? 이해를 돕기 위해 제가 한 가지 예를 들겠습니다. 제 이야기인데요. 저는 시골에서 태어나서 전라도 광주에서 살았습니다. 대학도 거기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주변에 있는 것이 다 산이기 때문에 등산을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학기 중에는 광주에 가면 무등산이 있는데요. 무등산을 자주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방학만 되면은 일주일 이상씩 지리산에 들어가서 살았습니다. 뭐 천왕봉, 노고단, 그리고 뭐 반야봉, 이 3대 봉우리를 방학 되면 무조건 올라가야 되는 게 저의 그냥 일종의 한 사명이었죠. 이와 같이 대학 시절에 저는 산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라도에 가면 여수라는 곳이 있습니다. 혹시 아십니까? 여수는 바닷가에 있는데요. 25년 전만 해도 광주에서 이렇게 여수까지 가려면 시외버스로 2시간 이상이 걸렸습니다. 저는 산을 좋아했지만 바다는 그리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있어서 여수는요, 별다른 감흥도 없고 별다른 관심도 없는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저에게 여수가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부터 저에게 여수는 특별한 도시가 되었습니다. 여수까지 가는 거리 그렇게 먼데도 불구하고 시간이 많이 걸림에도 불구하고 저에게 그 시간은 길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세상에 이런 일이가 저한테 일어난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렇게 관심도 없던 여수가, 그렇게 멀게만 느껴졌던 여수가 달라지게 보이기 시작했을까요? 제가 만나고 싶고 제가 사귀고 싶은 여자친구가 여수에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전에 여자친구가 아닐 때는 여수는 저한테 관심이 없던 곳입니다. 그 여자친구가 여수에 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여수는 저에게 아주 특별한 장소가 되었습니다. 제 마음이 늘 머무는 특별한 장소가 되었습니다. 제 이야기를 이해했다면 왜 하나님께서 땅에 관심을 두시는지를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땅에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하늘이 아무리 넓고 하늘이 아무리 아름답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요, 땅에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본문에 의한다면 그 땅에 지금 아담과 하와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만나고 싶은 그 아담과 하와가 그 땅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적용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강원도 땅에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때문입니다. 우리 여전도회가 있는 강원도 이 땅에 여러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여전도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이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예, 세상을 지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그 누구도 아닌 그 하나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고 계신다는 이 사실, 저는 이 사실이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우리 하나님은 여전도회 여러분 때문에 강원도에 주목하고 계십니다. 그만큼 여러분은 특별한 존재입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관심과 사랑을 받는 바로 여러분이 특별한 존재입니다. 이것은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기 바랍니다. 세상이 행여라도 여러분을 모른다 하여도 하나님은 여러분의 이름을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이름만으로도 여러분을 아신다 하셨습니다. 여러분을 그만큼 주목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세상에서 주눅들지 말고 당당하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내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그 이름을 하나님의 손바닥에 새겨놓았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관심이 있고 여러분에 있는 이 강원도 땅에 늘 마음을 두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어디에 새겨놓았다고요? 손바닥에 새겨놨다. 아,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손바닥에 새기면 우리 항상 보는 게 손바닥 아닙니까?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계속해서 생각하고 여러분을 향하여 마음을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여러분에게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주목하고 계십니다. 사랑하고 계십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은 하나님에게 있어서 특별한 존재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본문에 나오는 것 중에 먹을 것과 아름다운 보석입니다. 본문 9절을 보면요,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셨습니다. 그 나무는요, 모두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입니다. 그런데 지금 누가 보기에 아름답고 좋은 나무라고 하고 있습니까? 그렇죠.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보기에 좋고 아름다운 나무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우리 하나님 어떤 분입니까? 아름다운 분이십니다. 그 무엇과 비교할 수 없는 아름다운 분이십니다. 우리는 세상의 주변에 보면 그 아름다운 것들이 어디로부터 나옵니까? 하나님께로 나옵니다. 우리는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아름다운 분인지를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곳에 계시는 우리 여전도회 회원분들 한 명 한 명이 바로 아름다운 분이란다면 여러분들을 지으신 하나님은 정말 아름답다는 것을 우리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아름다움을 꽃에 비유하지 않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할 것입니다. 어떤 그 것도 여러분을 비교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가지고 지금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있어서 우리 하나님께 있어서 그 아름다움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아름다운 분입니다. 그렇게 최고로 아름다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어떻다고요? 아름답고 좋은 나무라면 에덴 동산에 있었던 그 나무는 틀림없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가장 좋은 나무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이렇게 아름답고 좋은 나무를 아담과 하와에게 주셨을까요? 아담과 하와가 최고로 좋고 최고로 아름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들, 사람이 사는데 가장 중요한 문제가 무엇입니까? 돈이 많은 겁니까? 뭘까요? 예? 맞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또 성경을 보면요, 먹는 것을 시작해서 먹는 거로 끝납니다. 먹는 것 때문에 사람이 타락하고 먹는 것으로 인해서 생명을 얻습니다. 무엇을 먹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와 같은 사실은 우리는 방금 16절, 17절에서 알 수 있죠. 먹고 사는 문제, 인간에 있어서 우리에게 있어서 먹고 사는 문제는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문제를 제일 먼저 제일 좋은 것으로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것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가장 좋은 것으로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뭐라 말씀하십니까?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걱정하지 말아라. 그거 다 너희한테 있을 것을 다 아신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못 사는 이유가 뭐 때문입니까? 우리가 죄에 오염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죄에 오염되기 이전에는 먹고 사는 문제에 걱정했을까요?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왜? 죄로 인해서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지성과 그들의 감성이 뒤틀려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11절, 12절로 보면 에덴 동산에 여러 가지 것들이 나오는데요. 거기 보면 보석들이 나옵니다. 그곳에 있는 금은 순금이고요, 베델리움과 호마노라고 합니다. 물론 순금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순금 말이 맞습니다. 근데 베델리움과 순금은요, 오늘날 정확하게 이게 무슨 보석인지 알지는 못합니다. 물론 여러분들은 성경책에 보면 주석에가 뭐 베델리움은 진주라고 되어 있는데 정확하게 진주라고 보기도 어려운 게 이게 너무 오래된 단어이다 보니까 대체 이게 무슨 보석인지는 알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최소한 알 수 있는 건 뭘까요? 그 보석은 정말 좋은 보석일 것이다. 왜? 정말 아름다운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아마 아담과 하와에게 주었을 것이기 때문에 그 베델리움과 호마노는 아마 세상에서 가장 최고의 보석일 것입니다. 가장 아름다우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보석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보석은 최고로 가치 있고 최고로 아름다운 보석 맞겠죠?
이와 같이 우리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가장 아름다운 보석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보석보다 더 보배롭게 여기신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이 사실을 좀 더 이해하기 쉽도록 또 제 예를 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결혼할 때 아내에게 예물을 넉넉하게 주고 싶었습니다. 근데 못 줬습니다. 그냥 18K 금반지 하나가 다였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취업한 지 4개월 만에 결혼을 했으니 뭐 가지고 있는 게 뭐였겠어요. 겨우 전셋집 하나 얻는 것만으로도 감사할 일인 거죠. 진짜 마음 같아서는요, 순금으로 된 그 두툼한 쌍가락지, 그리고 팔찌와 그 다음에 그때는 발목걸이가 되게 유명했습니다. 그 여성의 구두에 발목걸이, 되게 아름답잖아요. 그거 정말 해주고 싶었어요. 그리고 정말 그 예쁜 보석이 달린 목걸이를 그 목에 걸어주는 게 정말 제 소원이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순금과 예쁜 보석으로 아내를 이렇게 선물하게 주고 싶었던 이유가 뭘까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내가 정말 여건만 된다면 그 아름다운 보석들을 하나 없이 주고 싶은 마음, 그것은 아내를 향한 사랑의 고백입니다. 이게 어떤 고백입니까? 당신은 이 보석들보다 더 보배롭고 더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다른 사람은 당신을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최소한 나에게 있어서 당신은 이러한 존재입니다라고 하는 사랑의 고백입니다. 저의 이야기를 이해하셨다면 하나님이 각종 보석으로 에덴 동산을 치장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그곳에 두신 이유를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보석보다 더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사실이요, 아담과 하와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곳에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에게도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도 해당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강원노회 전노회 회원 한 명 한 명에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런 마음을 품고 계십니다. 보석보다 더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순금보다 여러분을 더욱더 정결하게 여기십니다. 최고로 아름다운 보석보다 여러분을 더욱더 아름답고 보배롭게 여기십니다. 이와 같이 여전도회 회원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전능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최고의 사랑과 관심을 받는 존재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존재인지 좀 이해되시죠? 예, 여러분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보석보다 더 아름답고 더 보배로운 존재입니다. 아름답고 귀한 존재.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고 보신다.
이것은 사실입니다. 이 사실이 여러분의 정체성입니다. 동시에 여러분이 여전도회 활동을 하기 위한 시금석입니다. 이 사실을 모른다면 여러분 스스로도 여러분이 지금 활동하고 있는 이 여전도회도 아무런 의미를 가지지 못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사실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붙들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이 몰라줄지라도 최소한 우리 하나님만은 여러분을 그렇게 보지 아니하십니다. 이 사실을 믿는다면 여전도회 회원 여러분은 서로가 서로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기 바랍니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 붙들고 실천하는 복된 여전도회 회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에덴 동산에는 네 개의 강입니다. 에덴 동산에 있는 네 개의 강입니다. 근데 그 강은요, 에덴 동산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본문 10절을 보면 에덴 동산에는 네 개의 강의 발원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시작된 그 강은요, 에덴 온 땅을 둘러 둘러 흐릅니다. 에덴에서 시작된 그 강물 줄기는요, 온 땅을 적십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이게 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더 이상 설명이 없기 때문에 이 네 개의 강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참 친절하시게도 이 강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다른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본문이 바로 에스겔서 47장과 그리고 요한계시록의 22장에 나옵니다. 이 에스겔서 47장 1절과 12절 그리고 요한계시록 22장을 읽어보면 이 에덴 동산에서 시작되는 네 개의 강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허락된 시간은 20분이기 때문에 에스겔서 47장만 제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 47장을 보면요, 성전에 있는 문지방으로부터 물이 흘러나오기 시작합니다. 그 물은요, 동쪽으로 동쪽으로 흐르다가 갑자기 방향을 바꿉니다. 남쪽으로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요단강을 따라 남쪽으로 흘러갑니다. 여러분들 아마 그 이스라엘의 지형을 좀 아시면 금방 이해가 될 거예요. 이스라엘의 그 땅, 가나안 땅, 그 땅을 중심으로 동쪽이면요, 요단강 쪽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요단강 쪽으로 흘러가다가 요단강에서 남쪽으로 밑으로 내려가면은 뭐예요? 뭐가 나옵니까? 사해가 나와요. 사해가. 이렇게 남쪽으로 쭉 가면 사해가 나오는데 왜 사해인지 아십니까? 물고기가 살 수 없는 죽은 바다라 해서 죽을 사 바다해, 그래서 사해입니다. 이렇게 문지방에서 시작된 물이 동쪽으로 흘러 그 다음에 남쪽으로 쭉 흐르다가 흐르면 흐를수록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 물은 처음에는 말 그대로 문지방에서 그냥 흐르는, 그냥 문지방에서 흐르는 그냥 물이에요. 그런데 가면 갈수록 어떻게 됩니까? 그 물은 깊고 넓어집니다. 그리고 그 강물이 닿는 곳마다 죽음이 생명으로 되살아납니다. 심지어는 그 죽었던 바다 사해가요, 되살아납니다. 물고기가 살 수 없었던, 지금도 마찬가지 물고기가 살지 못합니다.
그 죽었던 사해가 물고기가 많은 생명의 바다가 됩니다. 뭐가 흘러들어가니까요? 문지방으로부터 시작된 그 물이 사해로 흘러들어가니까. 그래서 이제 그 사해는요, 더 이상 사해가 아니라 어부들이 몰려드는 생명의 바다가 됩니다. 에스겔서 47장에 그 성전의 문지방에서 시작된 그 물의 환상, 이것을 우리가 이해한다면 에덴 동산에서 시작된 그 물이 무엇을 뜻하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성전 그 문지방에서 시작된 그 물이 생명을 되살아나게 한 것처럼 에덴에서 시작된 그 네 개의 강물은 그 에덴에 있는 온 땅을 둘러 흐르면서 생명을 살아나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전 문지방에서 흘러나오는 그 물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 물은 영혼을 살리는 복음입니다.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 강단에서 선포되는 복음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와 부활로 이루신 복음의 말씀입니다. 이 복음은 모든 자에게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는 이 복음을 통해 강단에서 선포되는 이 복음의 말씀을 통해 죽은 영혼을 되살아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강의 물줄기는 복음을 믿고 그다음 생명을 품은 바로 성도들입니다. 여전도회 회원 한 사람 한 사람 생명을 살리는 강의 물줄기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복음을 들고 세상으로 흘러 들어갈 때 그 죽음의 장소는 생명의 장소로 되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온 땅을 둘러 흐르게 하신 네 개의 강이 보여주는 여전도회의 모습이며 정체성입니다. 여전도회 회원 한 명 한 명이 생명 살리는 물줄기가 되기를 원합니까? 생명 살리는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기를 원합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에서 선포되는 그 복음의 말씀을 사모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복음의 말씀을 마음에 담아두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경 말씀은 하나님 주신 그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그 읽은 말씀을 묵상하고 암송하며 그 말씀을 가슴의 깊은 곳에 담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때에 우리 성령님께서는 여러분을 생명 살리는 강의 물줄기로 사용하시기 시작할 것입니다. 생명의 통로로 사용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말씀을 맺으려 합니다. 성경은 결혼을 시작하여 결혼으로 끝맺고 있습니다. 결혼식에 사용되는 보석 중에 가장 좋은 보석은 많이 있겠지만 다이아몬드 아니겠습니까?
다이아몬드, 영롱한 빛을 발하기 때문에 정말 가치 있는 보석으로 우리는 쳐주고 있습니다. 하지만요, 다이아몬드 아무리 영롱한 빛을 발한다 할지라도 빛이 없는 어둠 속에서는 아무런 가치를 드러내지 못합니다. 땅 속에 있을 때는요, 그 다이아몬드는 우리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 다이아몬드는 어떨 때 의미가 있습니까? 빛으로 나올 때입니다. 빛이 없는 어둠 속에 있다면 그 가치는 인정받지 못합니다. 있으나 마나입니다. 왜냐하면 어둠 속에서는 그 영롱한 빛을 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이아몬드가 영롱한 그 빛을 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빛을 받아야 합니다. 이 원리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은 다이아몬드보다 더 보배롭고 아름다운 존재들입니다. 여러분은 그 보배로운 가치가, 여러분의 그 보배로운 가치가 제대로 드러나려면 먼저 빛을 받아야 합니다. 그 빛은 바로 복음의 빛입니다. 복음의 빛을 먼저 받을 때 여러분은 다이아몬드보다 더 가치 있는 가치로 빛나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복음의 빛을 받을 수 있습니까? 예배입니다. 복음이 선포되는 예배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복음의 빛을 받을 수 있고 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가치가 비로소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아버지를 영과 진리로 예배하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섬기는 그 교회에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이 영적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면 우리 여전도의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의 생명사역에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생명의 빛, 영롱하고 그 묘한 빛을 발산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사역에 동참하며 그리하여 하나님의 그 주시는 하늘의 상급을 받아 누리는 우리 여전도의 모든 회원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말씀 한 구절을 찾아서 제가 읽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 12장 3절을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들으시기 바랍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아멘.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생명의 빛을 받고 그리고 그 생명의 빛으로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여전도회, 하늘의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는 우리 강원노회 여전도회 모든 회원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우리 강원노회 여전도회 회원들을 주목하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여전도회 회원들을 그 어떤 보석보다 보배롭고 존귀하게 보시고 여겨주심에 감사합니다. 창세전부터 사랑하신 그 사랑을 십자가와 부활로 확증하시고 우리에게 생명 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신, 그리고 우리의 생명을 살려주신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여전도회 회원 한 명 한 명을 사랑하시고 보배롭게 여기신 것처럼 우리 회원들도 서로가 서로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게 하옵소서. 서로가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생명사역에 동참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사랑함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이 세상에 드러내게 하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